안녕하세요. 초시로 AyaTalk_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소식, 무과금으로 전설악세 제작하고 투력 20만 돌파하다입니다. 그리고 레벨업도 해서 120렙을 만들었네요. 이전 이벤트로 전설용의 뿔을 획득했고 드디어 전설 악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악세 중 저는 팔찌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에 팔찌를 제작했습니다. 걍 티어 영웅에서 바로 전설로 업그레이드를 한 것이죠. 전설은 정말 제작하는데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비용도 만만치 않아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죠. 현재 진행 중인 제작 할인 이벤트로 제작이 수월했답니다. 제작 후 강화를 시도했는데 강화 시에 들어가는 흑철 수량이 한 번 하는데 30만이나 들어갑니다. 이벤트 기간을 이용한 덕에 15만 개로 강화가 가능했네요. 4강을 하고 신비 강화석을 이용해서 강화를 했는데 운이 좋게 또 6강화가 한 번에 떠서 비용을 많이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전설 악세 제작 후 20만 투력이 조금 모자랐는데 합성 시도 향로를 통해서 전설 마석을 획득하니 20만을 넘게 되었습니다. 경치 마석 다음으로 좋게 생각하는 집중 마석이 떠서 다행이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121 레벨 20만 투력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1월달 목표로 했던 20만 투력을 달성했고 2월달 목표는 전설 무기 또는 4tier 무기를 제작하고 125레벨을 만드는 건데요. 4티 무기를 제작해서 운이 좋다면 8강화에 성공해서 전설 무기를 제작할 수 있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실용 강화석 및 재료를 열심히 모아두고 있답니다. 주 무기를 제작 후에는 보조 무기를 3tier 작을 해서 투력을 올려 볼 생각입니다. 현재 용의 재료를 확보해둔 상태라서 재료를 열심히 모은다면 어쩌면 2월달 안에 가능할 듯 합니다. 그리고 보감 작업을 꾸준히 해서 750 보감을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명성 보감은 고급을 모두 끝내놨고 희귀도 4강 5강만 몇 개를 하면 마무리가 되는데 4강 5강은 천천히 할 생각입니다.
4강 이상은 강화가 너무 힘들어서 명성보감을 하는 것보다 앞에 말한 아이템 제작이 더 효과를 볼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서버 보감의 경우는 희귀 6tier까지는 모두 완료를 해서 이제 서버 보감도 잠시 멈춰두고 다른 것에 투자를 해보려고 합니다. 위업의 경우 현재 내공을 승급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공천석유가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옵니다. 태관 동굴 위업을 올리는데 금화를 투자해서 한다고 해도 계산을 해보니 약 20만 금화가 소모가 될 것 같더라고요. 20만 금화를 투자해서 올린 것만큼 효과가 없기에 내공은 되는 대로 천천히 하려고 합니다. 내공에 투자할 비용으로 전설 아이템 하나가 제작이 가능하니 다른 것에 투자를 하는 게 몇 배 이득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태관 수련의 경우 현재 시도 실패 시 주화입마에 걸리면 복구를 해야 돼서 영웅 목령초와 희귀 목령초를 열심히 모아두고 곧 100개 1000개가 되면 작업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레벨업이 빠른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느린 편입니다. 현재 사르마티도 하지 않고 있고 영웅 겸치 정령도 3마리 뿐이라서 추가로 진격의 성약을 먹고 해도 560%더라고요. 사르마티를 하면 600%가 넘을 텐데요. 사르마티를 하는 건 조금 고민을 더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영웅 정령의 흑염나에 장착한 백면단비를 전투 관련으로 바꿔줘야 할 것 같네요. 가끔 마석 세팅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마석 세팅은 경험치 세팅, 토벌용 세팅, 그리고 투력용 세팅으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토벌용 세팅은 말 그대로 토벌과 보스 토벌을 할 때 사용하고 메인 임무를 할 때 강한 보스와 몬스터를 잡아야 할 경우 사용을 합니다. 투력용 세팅은 어쩌다 피캐를 할 경우나 너무 강력한 네임드를 잡을 때 사용을 합니다. 메인 임무나 기연시 진짜 힘든 보스를 잡을 때는 오래 버티면서 해야 하기 때문이죠. 2월달에는 목표를 한 무기 제작과 레벨업을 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목표를 이루시고 많은 득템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AyaTalk_TV 구독해주라고.